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친밀한 수성을 소개합니다. 수성구는 해외 우호교류 도시와의 협력을 통해 동반성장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호주 블랙타운시, 중국 제녕시, 필리핀 바탕가스시, 인도 푸네시, 중국 원장구, 중국 위해시, 중국 자계시, 독일 칼스루에시 등 세계 각국의 다양한 도시와 활발한 우호교류 활동을 추진하며 보다 멀리 도약하는 수성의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외국 지방 공무원 초청 연수 사업을 통해 중국, 대만, 탄자니아 공무원과 함께 근무하며 문화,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보다 풍성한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중국 닝보에서 온 공무원 황참 씨가 기업 자문관으로 활동하며 대구 지역 소상공인의 중국 시장 진출에 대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삼 개월간의 자문관 활동을 통해 중국과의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국제 교류에 대한 역량을 증진시키는 마중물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지요. 올해는 타이베이시 시립미술관 직원 랴오윈나 씨와 탄자니아 의회 직원인 자카리아 헤즈론 마게사 씨가 외국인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성구청의 전반적인 업무를 체험하고 지역 주요 시설 견학 및 한국 문화를 탐방했습니다. 해외 교류를 희망하는 구민을 대상으로 자문관을 운영해 성공적인 글로벌 진출을 돕고 있는데요. 랴오윈나 씨는 대만의 문화예술과 관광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고 아프리카 지역 기업 진출에 관한 상담은 헤즈론 씨가 담당합니다. 현지의 생생한 분위기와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 해외 진출을 꿈꾸는 구민들에게 현장 중심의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문관 상담은 전화 사전 예약 후 수성구청 방문 상담으로 진행됩니다. 사전 예약은 육육육에 사삼사사 또는 육육육에 사삼사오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신세희였습니다.